penguin 손가락 인형 만들기. 폐품을 재활용해 동물을 만들어요. 도움이 필요해요. 도구 사용에 부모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준비물: 달걀판, 펠트지, 가위, 칼, 그리고 색칠 도구를 준비해주세요. 짠! 쏙, 쏙. <laughs> 귀여운 penguin 손가락 인형 만들기를 해볼게요. 먼저 달걀판을 잘라주세요. 슥싹슥싹 조심조심 잘라주면 되는데, 달걀판이 생각보다 질겨서 꼭 부모님께서 도와주셔야 돼요. 가위로 penguin의 몸통이 될 부분을 깔끔하게 다듬어 줄게요. 싹둑싹둑 깔끔하게 손가락에 한번 껴볼까? <laughs> 여기에 표정을 그려줘야 되는데 먼저 세모난 부리를 그리기로 했습니다. 세모나게. 그리고 어떤 무늬를 그려볼까? 검은색 물감으로 배 부분을 먼저 그려보고 부리 주변으로 물감이 들어가지 않도록 테두리를 그려줄 거예요. 이렇게 조심조심. 그리고 나머지 부분을 모두 까맣게. 귀여워. 벌써 귀엽다. 이제 눈을 그려주면 되겠네요. 눈은 자고 있는 눈을 그릴 거야. 꿈꾸는 penguin. <laughs> 귀여워. 어때요? 다리를 붙이고 마무리를 해주면 되는데요. 노란 펠트지를 서걱서걱 잘라서 끝부분만 동그랗게 오려줍니다. 이렇게. 짠! 두 개! 다리를 안쪽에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접착제로 이렇게 바른 후에 penguin의 몸통 안쪽에다가 꾹! 꾹 붙여주면 됩니다. <laughs> 세워야 되니까 다리를 이렇게 접어서 꾹꾹 잘 붙여주고 귀여워. 어때요? 생각보다 너무 쉬운 penguin 만들기. 빨리 달걀판으로 만들어 보세요. 너무 귀엽다.